안녕하세요 여러분, 온천 소믈리에 온천의 하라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어요? 이번에는 도쿄 도내에 있는 온천들을 둘러볼까 해요. 요즘에 도쿄를 자유여행으로 많이 들어오시잖아요. 오셔서 관광도 하고 그리고 좋은 온천도 가보고 싶은데 시간상 멀리 가기는 좀 그렇고, 그럴 때 가시면 딱 좋을 온천, 위치도 가깝고 진짜 좋은 원천이 있는 온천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도키와다이駅입니다. 이 온천의 마지막 역이 도키와다이예요. 우리가 있는 곳이 도부도조센 도키와다이 역이에요. 도키와다이 역입니다. 현재지 보이시죠? TJ06번이에요. 그죠? 여기까지 신주쿠에서 오시든 닛포리에서 오시든 어디서 오시더라도 여기까지 도키와다이 역까지 오시면 여기서 온천은 한 버스로 한 20분? 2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こちらに常盤台駅直地案内図がございます。
역 안은 굉장히 조그맣고 한적한 역이에요. 래요? 도키와다이. 도키와다이라고 여기 있죠. 인원이 두 분, 세 분 정도 되시면 버스 아니고 택시를 타고 가셔도 돼요. 저기 택시 놀이바라고 써진 곳 보이시죠? 저기서 타면 가실 수 있어요. 그러면 버스는 어디서 타느냐? 여기가 도키와다이駅잖아요. 안 보인다. 여기가 도키와다이駅잖아요. 여기에서 횡단보도 건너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역에서 바로 보여요. 버스 승강장도. 여기를 돌아가시면 바로 버스 승강장인데 버스 요금은 220엔, 동일이에요. 220엔으로 순환버스이기 때문에 요 마을을 돌기 때문에 어디 멀리 안 가요. 걱정 안 하고 타셔도 돼요. 버스는 220엔을 내고 앞으로 타시고 뒤로 내리시면 돼요. 버스 안에 한글말 안내가 다 있어요. 걱정 안 하고 타셔도 되고 되게 쉬워요.
버스 승강장을 자세히 한번 볼까요? 버스 승강장을 보면 도쿄와 다이에키 정류장이라고 써져 있어요. 정류장이라고 써져 있고 버스가 가네요. 여기 도쿄와 다이에키라고 써져 있고 지금 7시 07분 버스가 출발했다고 사인이 뜨는 거예요. 우리는 17분이나 뒤에 버스 타면 돼요. 저 버스가 가는 방향은 아카바네역 서쪽 출구라고 적어져 있네요. 뭐 그런 것까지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 어쨌든 여기서 220엔 내고 버스를 타면 6정거장인가 7정거장인가 한글 표시를 보고 마에노초 산초메 정거장에서 내리시면 곧장 온천이에요. 쉽죠? 쉬워요. 역 주변 풍경을 보시면 뭐 이런저런 식당, 마크도나르도도 있네요. 마크도나르도도 있고, 그런데 뭐 식당은 사야노 자체에 가면 너무 맛있고 저렴해요. 제가 어제 먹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를 가시는 게 온천하고 나서 느긋하게 편안하게 앉아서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
버스가 출발했어요. 저기 앞에 TV에 나오죠. 정차역이 지금 도쿄다이키 출발했다고 나오고 저기서 한 개씩 한 개씩 나와요. 우리는 마에노초 산초메 역에 내릴 거예요. 지금 추오도리 한글말로도 나오네요. 추오도리. 아, 이제 더 잘 보이네요. 이렇게 휠체어에 올라오면 들어가 있는 자리가 저렇게 있어요. 자, 마에노초 산초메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예요. 에노스 ENEOS 오일집, 기름집이 있네요. 여기 정류장 보이시죠? 이 버스 정류장. 마에노초 산초메, 마에노초 산초메예요. 산초메도 있고 뭐 연초메도 있고 육초메, 로쿠초메도 있고 막 이러니까 산초메인 거 확인하시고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이온 보이네요. 저 이온 앞에가 온천이에요. 온천 가까운 데 사는 사람 참 좋겠다. 맞죠? 가까운 데 살면 온천 언제든지. 하긴 우리 집도 가까운 편이긴 하네. 여기 쓰레기 내놓은 거 보이시죠? 이게 타는 쓰레기, 이게 태우는 쓰레기. 이렇게 그물망으로 덮어놓죠. 아, 남의 집 정원이지만 꽃 진짜 예쁘네. 봄이다. 도쿄는 벌써 봄이에요.
슬슬 걸어가 볼까요? 택시 보세요. 슈퍼 디럭스. <laughs> 그런데 완전 광이 삐까삐까 번쩍번쩍하게 광이 나요. 얼마나 열심히 닦았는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오래된 거 아껴서 쓰는 거. 저 약간 오래된 거 아껴서 쓰는 거 쪽 좋아하거든요. 자, 여기 한 블럭 더 내려가네요. 이온 앞에까지 가야 되니까 우리는 신호를 지키는 걸로. 길도 조용하고 버스 정류장에 내려서도 안 머니까 걷기도 좋고 좋네요. 그죠? 오, 이 나무 무엇? 니혼 이치 우마이 데스인데 24시간 무인 판매. 뭘 파는 거지? <laughs> 이 사람들 보세요. 야키모찌? 야키모찌 판대요. 아, 러너가 있으시네요. 러너. 아침부터 러너. 빨간불. 신호는 빨간불 왔어요. 진짜 이 조그만 데도 다 신호가 있고 맞죠? 저 아저씨 빨간불인데 건너간다. 빨간불인데 건너간다 저 아저씨. <laughs> 안 지키는 사람도 있어요. 한국에도 있잖아요. 안 지키는 사람. 안 지키는 사람은 어디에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린 지켜요. 아이고. 세븐일레븐 있네요. 어떤 애기 엄마 자전거도 있고. 다 왔어요. 여기 이 이온이 보이면, 이온 보이시죠? 하도 커가지고 한참 올라가네요. 여기 이 이온이 보이면 온천 다 온 거예요. 길 건너가 온천이거든요. 횡단보도를, 저기서 건넜어야 했네. 돌아가서 건널까요? 돌아가서 건널게요.
여기도 있다. 공중전화. 신기하죠? 공중전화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공중전화 없어진 지 오래됐으니까. 여기서 건널게요. 신호 기다렸다가. 저 기와지붕 같아 보이는 지붕 집이 온천이에요. 여기가 이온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온 건물과 여기까지 오시면은 온천은 다 오셨다고 보면 돼요. 저기 앞에 사람들 서 있는 조그만 정류장 있죠? 저 정류장에서 돌아가는 버스를 타요. 온천 바로 앞이에요. 진짜 교통이 좋죠? 도키와다이역까지만 오면 여기는 거의 마을 순환버스 정도예요. 역광이긴 한데 온천 주차장이 넓어요. 이 다 온천 주차장 사유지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다 차를 다 대더라고요. 저도 차 있었으면 여기다 차 탁 대고 내리면 완전 편할 텐데 차가 없습니다. 제가 도쿄에서 아직 차 생활에 익숙한 한국인한테 차 없는 생활은 너무 가혹한 것 같아요. 물도 사왔는데도 들고 와야 되고. 어떻습니까? 도착했습니다. 청소하는 아저씨, 청소하는 분이 물을 뿌리고 있어요. 예쁘죠? 이 온천이에요. 그래도 여기가 도쿄 아니거든요. 이케부쿠로. 이케부쿠로인데 부지가 이만한 온천을 하자면 돈 많으신가 봐요. <laughs> 나무들도 진짜 오래 키운 나무들 그렇지 않아요? 나무에 집착하는 1인. <laughs> 이 나무 신기하다. 무슨 나무일까요? 등나무 같진 않은 등나무인가? 오하요 고자이마스. 일단 인사는 열심히 하고 봐야겠죠. 아직 약속했는 시간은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외경을 보고 들어가죠. 여기 주차장에 차가 꽉 들어차요. 주차장에 차가 꽉 들어차면 좀 찍기 그렇잖아요. 저쪽에 나무들은 아직 벚나무인가 봐요. 이런 느낌. 저 차가 와 있네요. 저 버스. 돌아갈 때 저기서 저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자, 온천 입구입니다. 예쁘죠? 저기 저렇게 간판도 있어요. 사야노 유도코로 마이노겐 온센이라고 적어져 있네요. 아직 약속한 시간이 아니라서 밖에서 인트로를 좀 찍으려고요. 이 나무 예쁘지 않아요? 야, 여기 정원에도 물을 다 뿌려서 깨끗하게 청소를 하셨어요. 이거 어제 낮에 왔을 때는 말라 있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보세요. 저 할아버지 분이 여기를 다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하셨어요. 스게 예쁘죠? 이 돌하고 나무 분재 있고 이런 사이로 이거 굵은 모래를 깔아서 이렇게 결을 만드는 걸 일본식 정원이라고 하는데, 이 모래가 실은 물을 의미하는, 제가 조예가 깊진 않지만 그런 뜻이래요. 그래서 물에 흐르는 동 속에서 돌 같은 정을 느낀다, 뭐 이런 심오함이 있는, 아닙니다. 완전 얇은 지식이에요. <laughs> 예쁘죠? 쪽도 그렇고. 자, 이렇게 생각하고 보면 좀 물이 흘러나가는 것 같지 않아요? 저 나무 밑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래. <laughs> 모래. 자, 그림만 봐도 아실 것 같죠? 마스크 끼고, 마스크 안 끼고는 크게 떠들지 말고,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와서, 한꺼번에 막 단체로 와서 시끄럽게 하는 거는 하지 말고, 뭐 이런, 가족은 올 수도 있고, 그죠? 그런 얘기. 여기도 문제가 있네요. 저기는 약간 붙이면 좋은 그런 거 이쪽에도 있고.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런 거 있어요. 문신한 사람 오지 말고. 본인은 귀엽다고 생각해도 조그만 문신도 싫어해요. 사실은 문신이 있으면 살색 파스 같은 거 붙이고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 정도는 또 눈 감아 주기도 하고 절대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 많고, 자, 기저귀를 하시는 분, 그러니까 어른도 그렇고 애기도 그렇고 이렇게 기저귀를 하시는 분은 공중탕 입탕이 안 됩니다. 한국에서도 사실은 그게 공공상식이 돼야 되는데 딱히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수영장에서는 방수 기저귀 찬 애기들 안고 들어가는 엄마들 간혹 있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공중욕장에도 방수 기저귀를 씌워갖고 들어오시는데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일본에서는 더더욱 안 될 일이고 한국에서도 안 될 일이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자세히 보시면 카시키리 후로라고 있죠. 대절욕장 여기 하시면 돼요. 1시간에 2100엔. 여기를 이용하시면 예약제라고 돼요. 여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는 7세까지는 혼욕, 7세부터는 꼬마 남자애도 여탕 못 들어간다고 되어 있네요.
자, entrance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먼저 요금표 먼저 볼까요? 이렇게 요금표가 있네요. 평일에는 900엔이고 주일에는 1200엔. 애기들은 이렇게 있고. 밥도 나왔어요. 밥 시켰거든요. 텐동 시켰어요. 맛있어 보이죠? 이거는 시루 시루. 보시면 되겠네요. 이거는 약간 나서 스케보다 맛있어 보이는 게 나스 보이죠?
보여드릴까요? 여기 도키와다이에키로 가면 돌아가면 돼요. 도키와다이에키에서 어디로 가는 기차를 타든지 전철을 타든지 가시는 길로 가시면 되거든요. 요거 탈 거예요. 저기가 아까 53번, 빨강 53번 버스 종점이에요. 그 온천에서 타면 다 저기에서 내려요. 저기가 이렇게 어디냐면 바로 역 로타리 바로 앞이에요.